감성, 패션.
Never be wasted.
O, X.
미시.
늘 100%를 꿈꾸죠.
미시 샴푸. 멋진 생활 속에서 늘 반짝이는 여자.
날 반짝이게 해요.
미시 샴푸.
IBM OS 드워프 있죠? 아, 대단해요.
OS 드워프?
IBM 운영체제요. 멀티태스킹도 확실하고요. 인터넷도 바로 연결된대요.
인터넷은 정말 해보고 싶었어.
가구라기보다는 하나의 자연입니다. 이것이 고품격 자연주의 가구.
자연의 향기를 느껴보세요.
임페리얼 구스 레이디 가구.
내가 꿈꾸는 세상.
예채 가을. 그것은 그리움. 대신에 정신 주죠.
예.
Like a
CD 7장이 한꺼번에 아남 이넥스. 오디오 하나로 영화 감상까지.
오디오로 영화를 이넥스.
아남 오디오
국제회의가 많은 제겐 정보가 재산이죠. 중요한 정치 경제 정보, 전 동아일보에서 얻습니다. 하지만 전 신선한 감각이 살아있는 생활기사가 더 좋아요.
동아일보.
제 생활의 통역사죠.